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 four hundred 쿠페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식 차량으로 현재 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레이 색상에 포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레드 투톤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주행 안전 보조 옵션들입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이천사백삼십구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포맷을 권장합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